요괴의 아이를 돌봐드립니다. 이. 히로시마 레이코 글, 김지영 옮김. 프롤로그. 어스름한 불빛 아래 한 남자가 붓을 놀리고 있었다. 얼마 후 남자는 됐다고 말하며 고개를 들었다. 음, 아주 훌륭해. 자, 이제 마무리해볼까? 남자가 뒤를 돌아봤다. 어둑한 방은 새장으로 가득했다. 귀뚜라미를 넣을 때 쓰는 작은 것부터 꽤 큰 것까지. 덜컹덜컹 움직이거나 안에서 울음소리가 들리는 것도 있었다. 새장들을 쓱 훑어본 남자는 그중 하나의 시선을 고정하고 손을 뻗었다. 그래, 너로 해볼까? 남자가 집어든 새장에서 비명이 터졌다. 점점 더 크고 날카롭게. 일. 살아남은 소년. 에도에는 많은 공동주택이 있었다. 그중 다이코 공동주택에 야스케가 살았다. 가무잡잡한 피부에 동그란 눈을 가진 너구리처럼 귀여운 소년이었다. 열세 살이지만 몸집이 작아 두 살 정도 어려 보였다. 부모 형제는 없었지만 세냐라는 양아버지가 있다. 세냐는 앞이 보이지 않는 안마사로 스무 살 정도의 외모는 꽃처럼 아름답다. 깨끗하고 흰 피부에 단정한 이목구비. 항상 눈을 감고 있고 스님처럼 머리를 밀어 말로는 표현하기 힘든 아름다움과 위엄을 자아냈다. 세냐는 야스케에게만 너그러웠다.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듯 예뻐했고 야스케 말고 다른 사람은 어찌되든 상관없다고 말하곤 했다. 이런 양아버지도 드물지만 야스케도 특별한 아이다. 요괴 아이들의 돌봄이기 때문이다. 다섯 달 전쯤 야스케는 요괴 우부메의 거처를 부순 벌로 요괴 아이들의 돌보미가 되었다. 처음에는 야스케도 요괴가 무서웠다. 하지만 점점 요괴 아이들과 친해졌고 나중에는 요괴 아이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고 포식자 요괴에게 맞섰다. 그 공로를 인정받아 야스케는 정식으로 요괴 아이 돌보미가 되라는 명을 받았다. 그 소식을 들은 게 불과 열흘 전이었다.
내가 돌보미를 계속하게 되다니. 야스케는 하아 하고 한숨을 쉬었다. 그러자 세냐가 바람처럼 달려왔다. 야스케, 무슨 일이야? 한숨을 쉬다니 기분이 안 좋니? 아, 아니야. 그냥 숨 쉰 것뿐이야, 세냥. 정말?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꼭 말해. 포식자 요괴의 독기는 아주 강해서 조금만 노출돼도 위험하니까. 아무래도 걱정이야. 이불 덮어줄 테니 한숨 더 자는 게 좋겠어. 시, 싫어. 더 자면 몸에 곰팡이가 필 거야. 정말 괜찮다니까. 그래? 그럼 다행이지만. 이렇게 걱정해주는 세냐가 사실 뱌쿠란이란 대요괴고 요괴 세계에서 추방당했다는 사실을 야스케가 알게 된 것도 불과 얼마 전이었다. 세상에, 세냥이 요괴였다니. 하긴 이상한 점이 많긴 했지만 몇 년이나 같이 살면서 눈치 못 챈 나도 참 둔해. 세냐가 요괴라는 사실은 놀라웠지만 바뀌는 건 없었다. 야스케에게 세냐는 어디까지나 세냐였다. 세냐의 정체가 요괴라고 해서 지금까지 그가 야스케를 아끼고 지켜준 사실이 사라지진 않았다. 게다가 세냐는 이제 요괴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. 요괴 세계에서 추방당했을 때 세냐는 힘의 원천인 눈알을 빼앗겼다. 그리고 지금 그 눈알은 새로운 우부메 돌이 되었다. 지난번 야스케가 우부메 거처를 부순 일은 그렇게 일단락되었다. 야스케는 안심했다. 이제 무슨
Sample complete. Ready to continue?